국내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 업비트에서 오백팔십억 원 상당의 가상화폐가 익명의 계좌로 빠져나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핫월렛에 보관하고 있던 이더리움이 분실된 것입니다. 업비트는 없어진 이더리움 전량을 업비트 보유 자산에서 충당해 이용자 피해는 막을 방침입니다. 업비트는 지난 이십칠일 업비트 이더리움 핫월렛에서 알 수 없는 지갑으로 이더 삼십사만 이천 개가 전송됐다고 밝혔습니다. 업비트 관계자는 이더리움 대규모 이체는 업비트가 의도하지 않은 비정상 출금입니다. 업비트는 비정상 출금을 파악한 후 암호화폐 입출금을 중지하고 서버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또 혹시 발생할 수 있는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핫월렛에 보관하고 있던 모든 암호화폐를 콜드월렛으로 이전했습니다. 또 업비트는 비정상 출금이 발생해 잃어버린 이더리움을 업비트의 자산으로 충당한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입출금 재개까지는 이 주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이 기간 사고 원인 파악과 후속 조치 등을 이뤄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